여러분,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어디 계시죠? 하나님 귀에 걸려 있습니까? 목에 걸려 있나요? 하나님이 액세서리입니까? 언제든지 놓고 다니다가 필요할 때 위기 때만 사용하는 액세서리입니까? 하나님이 우리 마음에 계신 줄 믿습니다. 나의 모든 중심에, 모든 삶에 가장 귀한 자리에 계셔서 나의 보좌 안에 내가 내려오고 나의 보좌에 주님이 앉으셔서 나를 통치하시고 나를 이끄시는 겁니다. 그 하나님만 섬기는 여러분들에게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원래 태어날 때에 비구니 스님들의 양육을 받으면서 아기 때부터 그 스님들을 통해서 자랐어요. <clears throat> 절에 가서 절도 많이 했습니다. 염주를 차고 다니고요. 그러다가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귀신도 많이 보고요. 삼신각에 가서 빛도 많이 보게 됩니다. 완전히 불교 신자예요. 근데 어느 날 밤에 11시 30분쯤에 밤에 늦게 술판에 끼어들게 됐어요. 의리를 지키려고 친구들과 함께 술을 먹게 됐는데, 그러다가 여차저차해서 음주운전을 하게 됩니다. 음주운전하고 가는데 갑자기 정신이 몽롱해지면서 교통사고, 대형 교통사고가 일어납니다. 쾅 부딪혔어요. 몸이 날아가겠죠. 얼굴이 유리에 막 부딪히고 그걸 다 느꼈다고 합니다. 반대쪽 보니까 자기를 들이받은 차는요, 영화에서 보는 것처럼 폭발해버리고요. 나중에 자기가 탄 차는 완전히 종이처럼 찌그러져 버렸대요. 그런데 교통사고 났을 때 절에서 보는 것과는 다른 완전히 밝은 빛이 자기에게 비추였다고 해요. 어떤 역사가 일어났냐? 자기의 생명이 건졌고 기적적으로 살아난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병원에서 일어나서 자기도 정신도 몽롱하고 그런 상태에서 누나의 휴대폰을 뺏어서 기계치인데 막 뭘 막 누르더니 <clears throat> 목사님에게 전화를 하는 거예요. 그 목사님에게 전화를 해서, 목사, 나 지금 허준호인데 나와 담판을 짓자 불렀다는 거예요. 와갖고 한 시간 넘게 얘기하다가 나중에는 목사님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이렇게 헤어졌대요. 그때부터 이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데요. 어느 날 <clears throat> 교회 가가지고 <clears throat> 염주를 또 차고 교회 가겠죠. 그러다가 이제 자기가 앞에 나가서 무릎 꿇고 기도하고 싶더라는 거예요. 일곱 번째인가 계속해서 참다가 앞에 나가서 기도하는데 그때 예수님을 만나고 완전히 꼬꾸라져서 한 시간 내내 울었다는 겁니다. 통곡하고 울었대요. 찬양이 계속 흘러나오는데 계속 울며 회개했다는 것입니다. 그의 인생이 그렇게 변화됐어요. 그 연극 마리아 마리아를 하게 됐는데 자기가 예수님 역을 하게 됐어요. 그때 자기가 엄마라고 부르는, 자기를 위해 늘 기도하는 윤복희 씨, 그녀가 쓴 글을 보게 됐는데 어떤 글이냐? 주님, 20년을 이렇게 기도했는데 이렇게 쓰시는군요.
20년 동안 기도만 했대요. 애절하게 기도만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여러분의 그 생명책에서 내 이름을 지우더라도 나의 사랑하는 자녀와 우리 부모와 가족과 우리 사랑하는 성도와 이웃들의 이름을 지워주지 말아 주옵소서. 그렇게 애절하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 응답하시고 우리가 전도하기로 작정한 그 VIP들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될 줄 믿습니다.